말레이시아 내 국제학교에서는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함께 공부합니다. 말레이시아 국제학교는 주로 영국제 커리큘럼을 따르고 있으며 소수의 미국제 학교들이 있습니다. 말레이시아 국제학교는 영어를 중심으로 중국어와 바하사 말레이시아 언어를 배울 수 있으며 국제적인 교사진과 선진적인 교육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말레이시아 국제학교에서의 교육은 학생들의 성장과 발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. 학생들은 진로에 대한 폭넓은 시각을 갖게 되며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교육받습니다. 또한 학생들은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국제사회에서의 리더로서 필요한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게 됩니다. 국제학교를 졸업한다는 것은 다국적 기업과 국제기관에서의 일자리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학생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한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말레이시아 국제학교는 학생들의 학업 능력뿐만 아니라 인격 발달에도 중점을 둡니다. 학생들은 다양한 동아리 활동과 국제적인 문화 행사에 참여하면서 소통과 협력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. 또한 학생들은 다양한 대회와 프로그램에 참가하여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본 글은 말레이시아의 수도 쿠알라룸푸르, 제2의 도시 페낭을 중점적으로 소개합니다. 국제학교 학비 비교, 거주지역 소개, 각 학교의 장단점, 커리큘럼 및 조기 유학에 대한 가이드를 제시함으로써 유학원을 통하지 않고도 말레이시아 국제학교에 대해 충분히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.